보성의 아름다운 유산, 보성이 품은 보물, 보성 이진래 고택. 득량만이 한눈에 보이는 보성군 득량면 오봉리 강골마을에 조선 후기의 문신 이재 이진만이 천팔백삼십오 년에 지었다고 전해지는 고택이 있는데 그 고택이 바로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된 보성 이진래 고택이다. 이진래 고택은 넓은 평야와 인접해 있고 해안과도 가까운 지역으로 풍수지리상 좋은 터에 속하는데 집 앞에 작은 연못과 버드나무 고목까지 있어 고택의 아름다움을 더한다. 안채, 사랑채, 곡간채, 문간채, 사당, 연지, 정자가 규모 있게 잘 구성된 이고주 오량의 납도리 집인 이진래 고택은 원래 안채와 사당은 초가로 지었으나 낡고 허물어져 이진만의 손자인 이방회가 기와집으로 개축했고 솟을대문도 원래 세 칸이던 것을 이방회의 손자인 이진래가 다섯 칸으로 개축했다고 전해진다. 고택의 구조를 살펴보면 서남향 쪽으로 문을 내고 지붕을 높게 올려 양반의 권위를 상징하는 솟을대문을 두었고 그 뒤에 사랑채는 사랑마당과 축을 맞춰 배치돼 있다. 대문간채는 다섯 칸으로 중앙의 한 칸은 문간으로 솟을대문이 있고 왼쪽과 오른쪽에는 온돌방이 여러 개 있어 문객들이 사용하도록 했다. 바깥마당을 지나면 안채로 향하는 중문채가 있고 세 칸의 광으로 되어 있는데 사랑채는 남도식 구성으로 서쪽부터 부엌, 사랑방, 사랑윗방, 대청의 순으로 놓여 있다. 담장은 솟을대문까지 막아서 사랑채가 있는 사랑마당의 노출을 막았고 안마당과 사랑마당도 따로 구분해 중문간을 통하지 않으면 출입을 못하게 했다. 사랑채와 안채, 부엌을 살펴보면 사랑채 뒤로는 안마당으로 통하게 했는데 안채는 동쪽 끝에 부엌이 있어 장독대와는 멀지만 사랑채, 아래채와는 가깝게 있어서 편리함을 더했고 부엌 옆에 큰 방, 대청, 작은 방을 두었다. 그리고 큰 방부터 작은 방 앞까지는 툇마루가 깔려있고 작은 방은 옆쪽에 출입문을 달아 별도의 공간으로 꾸몄다. 보성 이진래 고택은 보성지방 사대부 가문의 건축 양식을 보여주는 중요한 민속 자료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